주차장에서 울려퍼지는 마리수의 흔적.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주차장에서 울려퍼지는 마리수의 흔적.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치 티비 예능 프로그램처럼 신나고 흥미진진한 이야기 주차장에서 울려퍼지는 마리수의 흔적을 가져왔어요. 주제는 주차장에서도 들리는 소리, 동선 따라 움직이는 마리수인데 이들이 펼치는 우스꽝스러운 행동을 통해 조직 스토킹이 얼마나 기괴한 시스템인지 파헤쳐볼까요? 예능의 시작, 주차장에서의 미션. 우리 마리수들이 주차장에 집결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방법으로 피해자를 괴롭혀볼까? 라는 기상천외한 미션을 가지고 말이죠. 누군가는 멀리서 시끄럽게 외칩니다. 안녕. 오늘도 힘내라. 아마도 이들은 우리 왕자님을 향해 영혼의 외침을 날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피해자에겐 별로 관심이 없다는 사실을 아는지 모르겠네요. 속삭임이 예술. 배우들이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싶은 욕망은 흔히들 겪는 일이죠. 하지만 주차장에선 스포트라이트 대신 소음이 그들의 스테이지입니다. 아, 우리 마리수들은 속삭임이 예술가들. 저 사람 저기 있네. 나 진짜 그 사람 관심 없는데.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